이렇게 찍어서 올리는 거예요. 영상으로.
어?
영상으로요.
아, 영상으로요?
이걸 연속 캡처를 하면
그래요?
막 사진을 막
아, 연속 캡처해서 그렇게 올리라고요?
이게 저는 편한데?
아, 알겠어요.
여기가 어디예요?
연습할게요. 여기가 양지뜰이요.
양주대?
양지뜰.
거긴 블로그 일 많아요?
네?
블로그 관리 많이 하고.
블로그요? 뭐 서포터즈 형식으로 하기도 하고요. 그냥 회사에서 한 뭐 세네 개 이렇게 하기도 하고요.
서너 개 해갖고 <clears throat> 운영이 돼?
그게 이제 또 웹 에이전시도 있다 보니까요.
자꾸 늘려야지.
다른 그 홈페이지 만드는 업무도 있다 보니까요.